저 회장님 눈도 그렇고 아들보다는 자기를 더 많이 닮았네. 다리미 패밀리가 방송되었습니다. 각 인물들 간의 대화를 통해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의 복선들이 많이 드러났는데요. 청렴세탁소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봉이를 엄마처럼 대하는 차태웅이 주식으로 성공한 청년 갑부이고 건물주라는 게 복미경을 통해 이미 밝혀져서 차태웅에게 앞으로 드러나게 될 다른 비밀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요. 차태웅의 두 번째 비밀도 태웅이 건물주라는 걸 알고 있는 복미경을 통해서 보여주네요. 복미경은 봉이가 전셋집을 내놨다는 걸 태웅에게 전하기 위해 차태웅을 공인중개사 사무실로 불렀는데요. 때마침 TV에서 지승돈 회장이 아들 서강주와 함께 장학재단에 130억을 기부하는 뉴스가 나오는데요. TV를 보던 복미경이 가구 문짝을 수리하는 태웅에게 저 회장님 얼굴이 자기를 닮았다고 말해요. 지승돈과 차태웅은 정말 닮았는데요. 지회장이 양아들인 서강주랑 닮지 않아서 지회장과 태웅이 닮은 게 더 드러나 보였습니다. 지승돈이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은 노엘이라고 전 여친에 대해서 언급하며 감정을 드러냈는데요. 복선이라고 예상합니다. 한편 고봉이는 대학교 때 지승돈에게 빌려준 돈을 현재 시세로 계산해서 받으려고 지승돈을 만나러 갔는데요. 지승돈은 빚 다 갚았다고 봉이를 무안하게 합니다. 지회장은 봉이에게 네 결혼식의 축의금으로 당시 강성전자 주식시세로 계산해서 잔돈까지 갚았다고 냉정하게 말해요. 38년 전 봉이는 등록금이 없어서 졸업을 못할 위기인 지승돈에게 아버지가 주신 강성전자 주식을 팔아서 61만 원의 등록금을 빌려준 건데요. 지금 절박한 고봉이는 130억을 기부할 정도로 돈이 많은 지승돈이 3억을 줄 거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요. 지승돈 회장은 강성전자 주식 61만 원을 현재 시세인 3억으로 계산해서 갚아달라는 봉이에게 전 여친 노엘이를 통해 빚을 갚았다면서 봉이에게 피부과, 신경과, 정신과에 다니면서 치료를 받아보라고 야멸차고 냉정하게 대해요. 노엘이가 봉이한테 갚으라고 지승돈이 잔돈까지 계산해서 준 축의금을 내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지승돈의 전 여친 이름이 노엘이라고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노엘이의 등장이 예상됩니다.
차태웅의 출생의 비밀과 연결이 될 것 같고요. 한편 만득과 길래는 양길순이 돈가방 두 개를 묻은 곳을 찾아 가방 두 개 중에 좀 더 가벼운 가방을 의학산에서 들고 내려왔습니다. 두 사람은 택시를 불러서 돈가방 한 개를 청렴세탁소로 옮겼는데요. 택시기사가 가방이 무겁다고 하면서 트렁크에 실었는데요. 만득과 길래는 의심하는 기사에게 며느리 집에 들어가 살려고 하는데 짐이 무겁다고 얼버무렸는데요. 의학산 입구에 CCTV가 있다면 돈가방을 옮기는 세 사람의 모습이 다 찍혔을 것 같고요. 이무림이 수사를 계속하면 만득과 길래가 탔던 택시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나저나 90세의 길래와 88세의 만득은 천생연분으로 보입니다. 봉이와 손주들을 위해 돈가방을 옮기는 두 사람의 호흡이 척척 맞았는데요. 만득은 의학산에서 돈가방을 찾은 후 지병인 부정맥으로 잠깐 호흡곤란을 일으키고 쓰러져 누웠는데요. 길래가 만득이 너 없으면 나도 죽는다면서 죽으려면 나보다 하루 늦게 죽으라고 말해 두 사람의 서로를 향한 애틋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. 한편 두 사람은 의학산에서 옮겨온 돈가방을 어디에 보관할지 고민하는데요. 만득이 봉이가 일찍 덮개를 씌운 에어컨을 보며 저 덮개 내년까지 저대로 있는 거 아니야? 하면서 눈을 크게 뜨는데요. 만득과 길래가 에어컨 부속품들을 다 빼내고 그 안에 돈가방에 들어있던 5만원권 다발을 차곡차곡 옮기는데요. 30억입니다. 백지연의 비밀금고에 있던 현금이 100억이니까 70억은 아직도 의학산에 묻혀있는 건데요. 양길순의 장례식장을 지키던 동료가 길순의 영정사진을 보면서 저 자식은 그렇게 죽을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서 백곰과의 과거를 회상했습니다. 백곰이 다른 조직과의 싸움에서 이긴 후 조직원들에게 현금으로 보너스를 주는 장면인데요. 김성훈이 백곰에게 라이터를 달라고 했는데요. 백곰이 라이터는 손자인 강주에게 줄 거라고 했습니다. 백지연이 100억을 찾기 위해 백곰의 부하였던 사람들을 찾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서강주가 청렴세탁소에 다리미를 만나러 가면서 자켓 상의 세탁을 맡겼는데요. 집에 라이터가 안 보이자 청렴세탁소로 찾으러 갑니다. 만득과 길래가 봉이까지 돈다발을 받기 때문에 돈을 다른 데로 옮겨야 하는 거 아니냐고 의논하고 있었는데요. 서강주가 세탁소 문을 열고 들어와요. 만득과 길래가 화들짝 놀라는데요. 서강주가 라이터가 제대로 켜지지 않자 자켓 세탁할 때 같이 세탁한 거 아니냐고 의심하면서 라이터를 계속 켜보는데요.
강주의 라이터로 인해 청렴세탁소에 대형 사고가 터집니다. 봉이는 에어컨 안에 있는 5만원권 돈다발이 윙크하는 걸 봤고요. 만득과 길래한테서 주인 없는 돈가방 2개 중 1개를 의학산에서 가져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고봉이는 다음날 다리미를 병원으로 데려가서 눈 시술 날짜를 예약했는데요. 강주가 라이터를 켜다가 돈다발을 보관한 에어컨 옆에서 불을 냈습니다. 다리미가 예약한 날짜에 눈 시술을 받을 수 있을지 조마조마한데요. 다리미가 시술 받고 눈 뜰 수 있도록 행운이 가득하길 기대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